감사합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좋은 시민, 음, 아니, 좋은 시민님 안녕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저 못 가네. 물 좀 먹어야지. 이, 이별주입니다, 이별주. 이별, 이별 깜빠이. 진강 오빠, 진강 오빠 어서 오세요. 이별, 이별주에 이별주. 음. 저 좋은 시민님 thank you. 야, 이사가, 이사가요? 수- 수원 쪽으로 이사 가요.
아, my 우짜 동생 어서 오세요. 우리 beautiful 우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목포의 우짜님 어서 와요. I love you. 보고 싶었어. 목포 한번 가야 되는데. 목포로 불러줘요. 회, 회 한 사라 먹자. 예, 해물찜이라도. 바, 바다에 여행 가고 싶어. 커피, 커피님, thank you. 오늘, 오늘 수육국밥, 수육국밥. 아, 이공주님 어서 오시요. 오늘 이공주님 thank you. 빨리 먹고 가야지. 이 집, 이 집밖에, 지금 이 시간에 아홉 시에 여는 집 이 집밖에 없어. 이공주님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예. 예, 서울 신도림 이, 이사방송 되겠습니다. 이사방송. 이, 이공주 그대는 이 고추나 드시오. 우리, 우리 내 사랑 이공주님 이 고추나 드시오. 고추. 밭에서 따먹지 말고 사 먹으라고. 보신탕 아니라고. 나 보신탕 못 먹는다고. 안 먹어요. 이, 이별주. 이별주. 남빠이. 모든 분들 간빠이. 물이 없을 리가 있나. 알코올 중독인데. 여기 주인 아저씨가 나 술 먹는 거 싫어해. 그래서 술, 술은, 술병, 술 안 먹는 거야, 지금. 이 담아내기나 드시오, 담아내기나. 이공주님, 우리 우짜 동생, 그리고 이제, 아우전, 우전이? 유월, 유월 팬? 예, 유월 팬이 어서 오세요. 예.
유로페님, 예, give me spanner, you know, okay, thank you. 저도 콩나물 한 병 먹었다고? 하트? 하트 없어도 돼. 나, 나 유튜버가 아니니까. 이공주님, 국물, 국물 떨어지는데요. 한 입에. 우리 이공주님 짠. 우리 이공주님과 우짜님 술 안 좋아해. 그리고 이제 커피님도 술 안 좋아해. 깜빠이. 유저님, thank you. 네. You are, you are welcome, thank you. 난 이, 이, 이 순대는 안 좋아해. 빼놓는 거. 두, 두 개, 세 개 넣었을 거야. 여기 또 있다, 또 있어. 뺀다. 씹어, 씹어. 씹는다고, 바보야. 아, 유튜브 사랑방향이 또 전화 왔어. 유튜브 사랑방향이 전화 왔어. 잠깐 그 버퍼링 생겼을 거야. 여기 신평국밥집 민수님? 신평국밥집 아니고 서울, 서울이에요. 서울, 서울 구로 영등포 쪽에. 신도림, 신도림역에. 신탄진 대전. 네. 민수님 감사합니다. 스패너. 이와 기본비 스패너. 민수. 네, 민수님 thank you. 축하드려요. 아, 옥천 갔다 대, 대전 신탄진 갔구나. 무, 무궁화 타고 와. 무궁화나 저거 뭐지? 새, 새마을호 타고 와, 새마을호.
영등포에서 육십 다시 삼 번 타고 가. 육십 다시 삼 번. 구십 번은 없어. 구십 번은, 구십 번은 송정역이나 저기 김포공항역에서 타야지. 우리 부산의 윤희 가수님, 아유, 오랜만이네요. 어서 땡슈자 통나루김님 어서오세요. 땡. 신도림 마지막 막방입니다, 오늘. 이사 먹방. 통나루김 삼백 초 대기. 맛깔난 치여사님 어서오세요. 통나루김님과 공주님과 우리 치여사님과 윤희, 윤희 누나를 위해서, 커피님을 위해서 간빠이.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빠이. 아웃어. 역시 페트병에 김 빠진 소, 소주는 쓰군. 예. 유리, 유리병을 먹어야 되는데. 유튜브 사람 방향 어서, 어서 오세요. 아유. 제가 모레 여기 신도림이에요, 신도림. 내일, 내일, 내일이 월요일이죠? 화요일이죠? 내일부터는 제가 수원에 있을 거예요, 수원에. 내일부터 수원에, 수원에 있을 거라고. 최여사님, 우리 이공주님, 우리 사랑방 오빠, 예. 동나라 오빠, 예. 양파 하나 드셔. 커피님? 커피는 내가 양파 안 좋아하지, 너는. 너는, 커피 너는 고추나 먹어라, 고추. 참고로 내 거보다 작다. 내 거보다 조금 작다고. 그래서 순대를 안 먹어서 빼놨어요, 순대. 제가 순대를 안 좋아해요. 거의 안 먹나 보시면 돼요. 아주 특별한 일 아니면 안 먹어요.
공주님 바쁘신데 고맙습니다. 공주님, bye bye, goodbye. Bye 이래, bye 이래, 이래야지. 공주님 goodbye. 예. 내 거는 까진 데만 십팔 세. 커피도 삼백 초 아웃시킨다. Black, black. 커피도 삼백 초 대기, 육백 초 대기, 육백 초 대기. 커피도 그러다가 제 최여사님한테 혼난다. 최여사 누나한테 잘못했다고 저 사과, 사과 좀 한번 드려. 죄송합니다. 전에, 전에 죄송했습니다. 커피야, 최여사님한테 죄송하다고 한번 해. 써봐, 채, 채팅 그래. 최, 최여사님, 참, 저, 저번에 죄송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알지? 저, 이공주, 빠이빠이, goodbye. 최여사님, Thank you. 커피 thank you. 유튜브 사랑방 thank you. 사랑방 형, thank you. 우리 또, 우짜? 우짜 동생 잘 가. 갔어, 갔어. 그냥 밥을, 반을 남깁니다, 이렇게. 원래 밥을 반 공기밖에 안 먹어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중이라, 다이어트. 드디어 우리 커피와 우리 최여사 누나하고 화해를 하셨구나. 축-, 축하드려요. 커피 고마워, I love you. 사, 한잔, 한잔 사줄게. 최여사 누나가 뭐, 뭐, 몸이, 몸이 많이 편찮으세요. 그러니까 커피는, 커피는 잘해줘, 잘해주라고 알았어? 이제 방, 방송 종료할게. 바쁘신데. 알았어? 방송 저, 접어야 돼, 이제. 마지막. 마지막 잔. Everybody, 예. Everybody, everybody one. One day one. 이사 기념, 이, 이사 기념이에요. 알았죠? 나중에 수원, 수원이나 저, 수원이나 분당 가, 분당 가서 방송 한번 할게. 응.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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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집에서. Bye. 모두 건강히 잘 지내세요. 알았죠? 응. I love you. Thank you so much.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알았죠? Have a nice day. Have a good day. Bye bye.